안녕하세요. 마더다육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예쁜 아이들 많이 들어왔거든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아이들도 있고 됐고요. 또 매장에 있던 상품들 중에서 특가로 소개해드리는 아이들이 몇 개 있어요. 그래서 끝까지 영상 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네, 오늘은 한 주의 첫 시작이네요. 이번 한 주도 너무 즐겁고 행복한 일들만 가득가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영상 시작해 볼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아이는 아리엘이에요. 아리엘 지금 쌍두여가지고 얼굴이 조금 납작하게 생겼는데요. 지금 쌍두짜리들은 조금 형태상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8,000원짜리고요. 요거 지금 12cm 포트에 까뜩은 아니어가지고 한 10cm 정도 돼요. 그리고 조금 더 큰 아이들도 조금 있어요. 그래서 10cm에서 12cm 정도 되는 아이들이 준비되어 있고요. 사실 저는 쌩얼짜리가 예쁜데 보통들 찾으시기는 군생을 더 많이 찾으셔가지고 쌍두짜리를 더 많이 준비했거든요. 근데 요청사항에 외두는 외두라고 써주시면 따로 챙겨서 보내드릴게요. 이 아이는 지금 얼굴 크기 지금 11cm 정도 되거든요. 완전히 딱딱하게 다져진 아이고요. 옆모습도 너무 예뻐요. 물도 지금 이제 들기 시작하고요. 얼굴이 큰 아이들은 조금 상대적으로 물이 빠졌고 좀 얼굴이 작은 아이들이 물은 더 잘 들었거든요. 단단하게. 이렇게 다 예쁜 아이들이에요. 핑클루비 소개해드릴게요. 지난번 방송에 나왔던 묵은 핑클루비가 저희가 목대 정리를 하면서 봤더니 너무 많이 떨어져서 그때 상품들 모두 취소해드렸거든요. 그래서 다시 좀 더 좀 짱짱한 아이로 따글따글하게 굳은 아이로 가져왔어요. 이 아이도 자연군생이고요. 요거 지금 12cm 포트에 거의 꽉 차게 들어서 11cm 이상 되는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좋고요. 자연군생이라니까 너무 더 좋겠죠? 네, 농장 사장님이 그러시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요거는 목대를 제가 확인을 못 해봤어요. 사실 이게 목대가 올라오지 않았으니까 밑에를 뽑아서 볼 수가 없어가지고. 사장님이 그러셨다고 하니까 아마 맞을 거예요. 다 모두 이렇게 따글따글하고 단단한 아이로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지난번에 핑클루비 놓치셨던 분들, 못 하셨던 분들은 지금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룬데리인데요. 룬데리 꽃이 이제 막 올라오기 시작할 때라서 지금 준비했어요. 룬데리는 꽃이 참 예쁘잖아요. 그래서 꽃을 보는 다육이이기도 한데요. 지금 꽃대가 너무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보내드리면 이제 좀 시들고 그럴 것 같아서 미리미리 준비했어요. 요 아이 지금 5두 정도 되고 5, 6두 정도 되는 아이들도 있고 조금 4두 정도 되는 아이들도 있는데 속에서 이제 묵은 아이들이라 이렇게 속에 자구들 많이 올라오고 있고요. 지금 상태 요거 굉장히 좋거든요. 요게 12cm 포트에 꽉 차지는 않아요. 그래서 한 10cm 정도 되는 아이들, 9cm에서 10cm 정도 되는 아이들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룬데리 꽃 좋아하시는 분들은 지금 주문하셔서 심어 놓으시면 자리 잡히고 꽃대 잘 올라올 거니까요.
바로 주문 주시면 좋겠네요. 오늘의 특가 상품입니다. 멀로철화고요. 요거 지금 10cm 정도 되는 포트거든요. 거의 꽉 차서 9cm에서 10cm 정도 되는 아이들이고 특가로 지금 12,000원에 저희가 준비했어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다른 아이들도 이렇게 다 짱짱하게 지금 자리가 다 잡힌 아이들이에요. 컬러감이 너무 좋지 않나요? <laughs> 지금 한참 봄 이제 되는 햇살이어가지고 오후빛에 너무 예뻐 보이네요. 다 너무 좋고 사이즈도 다 9cm 이상 되는 아이들로 보내드릴게요. 12,000원 특가니까 요거는 얼른 주문하셔야겠죠? 요거 다 나가고 나면 이제 다시 또 안 들어옵니다. 성형철화예요. 성형철화 지금 24,000원짜리인데요. 요 아이는 들어온 지 조금 됐는데 이제 굳히느냐고 저희가 좀 늦게 지금 소개해드려요. 요 아이 사이즈가 10cm 정도 되는 아이인데요. 아까 소개해드렸던 멀로철화랑 거의 사이즈는 거의 비슷한데 옆 크기는 비슷한데 올라온 목대 크기가 달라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같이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이렇게 올라온 느낌이 전혀 다르거든요. 실제로 보시면 사이즈가 조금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리고 요거는 성형이라고 들어왔는데 사실 성형이나 멀로나 철화 모양새나 뭐 이런 느낌은 거의 비슷해서요. 철화들은 구분이 잘 안 되더라고요. 네, 요것도 지금 묵둥이로, 요건 좀 묵둥이에요. 그래서 요것도 특가로 준비해드렸어요. 요런 묵둥이 아이들은 지금 봄이라서 분갈이 하셔서 심어 놓으시면 세력이 금방 커지거든요. 그래서 구불구불하게 금방 올라오니까 좀 이렇게 키우시기는 더 좋을 것 같아요. 트럼소 소개해 드릴게요. 트럼소 백분이 너무 고급스러운 아이죠? 그리고 물도 빨갛게 든답니다. 그래서 되게 멋스러운 아이고요. 지금 이렇게 다른 아이들도 있는데 6,000원짜리예요. 트럼소. 백분 있는 아이들은 저면관수로 물을 주셔야 돼요. 저면관수로 물을 주시지 않으면 위쪽에서 잘 썩거든요. 그러니까 꼭 저면관수로 물을 주시고요. 그리고 너무 많이 담그시지 말고 통풍 잘 되게 두셔야 되고, 또 물을 너무 많이 주셨다 그러면은 신문지나 밑에 티슈 깔아가지고 물 흡수를 좀 시켜주시는 게 좋아요. 요거는 8cm 정도 되는 아이들로 준비했어요. 예쁘죠? 메비나 금이에요. 메비나 금 지금 금이 너무 잘 드는 거 보이시죠? 금빨도 굉장히 좋고 옆에 보시면 자구들이 지금 촘촘히 막 사이사이에 나오고 있어요. 한참 성장세인 아이고 이렇게 묵어서 지금 자구들이 나오는 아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조금 넉넉한 화분에 심으시면 금방 중품 정도 되는 사이즈가 이제 될 거예요. 자구들이 이렇게 다들 촘촘히 속에서 나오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없으신 분들은 한번 이렇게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금도 굉장히 잘 들어서 물듬도 굉장히 예쁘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없으신 분들 한번 길러보세요.
골드 젤리예요. 골드 젤리 전에는 몸값이 좀 있었는데요. 이번 시즌부터 가격이 조금 내려서 조금 키우시기 괜찮을 것 같아요. 좀 잘 많이는 안 자라는 아이고요. 물들면 조금 노르스름하게 약간 주황 색깔로 물이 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동글동글한 환엽 타입이 더 예뻐가지고 이런 아이들로 선별해서 제가 다 데리고 왔습니다. 요거 8,000원이니까 한번 없으신 분들은 길러보시면 어떨까요? 피치스앤크림 군생이에요. 지금 자구들을 이렇게 다복하게 달고 있는데요. 요거 적신군생 아니고 자연군생으로 굵은 목대에서 엄마 목대에서 이렇게 자구 단 거거든요. 그래서 금액 8,000원이고요. 요거 자구들도 조금 얼굴 더 커지면 굉장히 다복할 것 같죠? 이렇게 엄마 목대 지금 보이세요? 엄마 목대 굉장히 좋고 자구들도 형태가 너무 예쁘게 이렇게 다 달렸어요. 다른 아이들도 다 제가 선별을 잘해서 이렇게 자구들 많이 따글따글하게 달린 아이들로 골라왔어요. 이런 거 지금 심어 놓으시면 옆에 이렇게 요만큼만 커도 너무 예쁘잖아요. 이렇게 모여 있어도. 그래서 좋을 것 같아요. 불타는 빨간색 색감이 너무 환상적이죠. 안쪽에는 이렇게 컬러가 하얗게 올라오고 겉에가 완전 잉크 뿌려놓은 것처럼 이렇게 빨갛게 물이 잘 들었어요. 이 아이는 젤리라는 아이고요. 10,000원짜리인데요. 지금 얼굴 좀 많은 아이는 얼굴이 너무 작고 지금 이렇게 얼굴 3개짜리인 아이들은 물들도 잘 들었고 얼굴도 또렷또렷하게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3개밖에 없고요. 10,000원짜리예요. 컬러감 좀 보세요. 아우, 너무 예쁘네요. 일본 미니마예요. 제가 미니마 종류 좋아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멀리 농장에 갔다 왔는데 전주에 갔다 왔는데 거기 보니까 이렇게 일본 미니마 군생으로 목대가 너무 좋은 아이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데려왔습니다. 일본 미니마는 가시가 좀 더 앙칼진 게 특징이에요. 이렇게 위로 더 많이 이렇게 뾰족하게 가시가 섰고요. 좀 더 앙칼진 느낌으로 라인도 더 진하게 들어요. 그래서 원종 미니마는 좀 동글동글하다면 이 아이는 좀 더 뾰족뾰족한 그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다 좋은 자연 군생들로 이렇게 데려왔고요. 얼굴술도 너무 예쁘고 목대도 너무 좋은 아이들이에요. 요거 16,000원인데 요거 3잔밖에 없으니까 좋아하시는 분들은 빨리 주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르비쿨라리스라는 아이예요. 이름 굉장히 어렵죠? 보여드릴게요. 오르비쿨라리스. 네, 이렇게 뭔가 큰 우주선에서 UFO가 이렇게 뿅뿅뿅뿅 우주선들이 나올 것 같고 뭔가 우주에 나온 무슨 그런 행성들의 그런 느낌도 나고 <laughs> 조금 특이한 것 같아요. 요거 7,000원짜리인데요. 요거 지금 좀 굳은 아이들이에요. 단단히 다져져서 이렇게 좀 단단하게 된 아이고, 요렇게 자구들은 띄어가지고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요런 건 띄어가지고 그냥 올려놓으시면 번식이 잘 될 것 같아요. 꽃에서 약간 커피향이 난다고 하시는데 저는 아직 꽃 냄새를 아직 안 펴가지고 못 맡아봤어요. 그리고 꽃대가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이 꽃은 굉장히 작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핀 듯 안 핀 듯한 그런 꽃대가 될 것 같네요. 한번 꽃이 피면 냄새를 맡아보고 싶어요. 타이니버거예요. 타이니버거 보라 색깔이 색감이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인데요. 지금 이 정도면 단단하게 굳어진 아이거든요. 요거 한 그래도 1년 정도는 돼야 잎장이 이렇게 단단해지면서 두꺼워지면서 컬러감이 올라와요. 그래서 이 아이 4,000원짜리고요. 타이니버거. 크기가 요거는 조금 큰 아이는 아니에요. 지금 9cm 정도 되고요. 자구까지 엄마 얼굴만은 한 7cm 정도 돼요. 그래서 크기가 작은 아이들은 아니고 조금 귀요미 아이들이에요. 다 컬러감도 너무 좋고 이렇게 군생으로 나와 있는 아이도 있어요. 일단 얼굴이 큰 얼굴 하나에 자구 하나 정도씩 있다고 기본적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원종 백어연이에요. 요거 동글동글한 잎장이 굉장히 귀여운 아이인데요. 저 옛날에 매장에 있을 때, 매장할 때는 조카가 와서 이모한테 하트 다육이를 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트 다육이 그랬는데 얘가 옆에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귀여운 하트예요. 모양이 너무 귀엽죠. 그런 아이들은 또 그런 표현이 다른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3,000원짜리고요. 꽃은 핑크로 굉장히 예쁘게 피는 거 아시죠? 핑크 색깔 꽃이 똘망똘망하게 사이사이마다 펴서 화려하고 예쁜 아이예요. 요거 3,000원인데 한번 길러보세요. 저렴하니까. 벤바디스 자연군생이에요. 요 아이 두수가 굉장히 많은데요. 요거 30,000원짜리거든요. 근데 가격이 싸지는 않은데 그래도 얼굴 수가 많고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크기도 지금 19cm, 20cm 정도 돼요. 보통 한 19cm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얼굴 굉장히 많고 요거는 사실 수입 들어온 거 이제 심어가지고 뿌리가 다 내렸거든요. 이제 수입 들어온 거 처음 기르시기 어려운 분들은 이렇게 굳어져서 다져진 거, 뿌리 내린 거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 굉장히 좋고 크고요. 얼굴들도 다 예뻐요. 요 아이도 이렇게 예쁘고 다른 아이도 빠글빠글하게 이렇게 나와가지고 예쁘고 이렇게 군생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화이트 로즈인데요. 화이트 로즈 자연 군생 아이예요. 속에 약간 하늘 색감에 잎장이 핑크로 물들어요. 그래서 요거는 좀 맑은 하늘색 안에가 잎장 속에가 그런 색깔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네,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거 자연군생으로 한 몸짜리 아이예요. 근데 지금 농장에서 새로 들어온 아이들이 요새 깍지벌레가 좀 있을 때거든요. 이제 뭐 관리를 꼭 잘못했다, 뭐 잘했다 라기보다는 그냥 계절적으로 그런 벌레들이 잘 생기는 시기예요. 그래서 저희가 새로 물건이 들어오면 다 소독은 해서 보내드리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조금 더 꼼꼼히 살피시고요. 그리고 집에 있는 아이들도 그렇고 저희 애들도 그렇고 방역을 봄에는 한 번 정도씩은 꼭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여름도 잘 나고 하니까요. 그래서 봄에는 소독하는 계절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한 번씩 소독이랑 살균제랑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박화장이에요. 박화장 찾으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들어오면서 같이 들어왔는데요. 이렇게 얼굴들, 귀여운 얼굴들이 목대에서 이렇게 나와서 지금 생기고 있고요. 수형 자체가 이렇게 늘어지는 아이예요. 박화장은 원래 늘어져서 좀 자라요. 그래서 좀 긴 화분에, 좁은 긴 화분에 이렇게 심으시면 느낌이 외로운 느낌도 나고 그러면서 예쁘게 보실 수 있고요. 지금 꽃이 한참 예쁠 때거든요. 그래서 박화장 지금 가져온 아이들 중에 이렇게 꽃대 이렇게 나오는 아이도 있고 그다음에 좀 없는 아이들도 있는데 꽃은 이렇게 펴요. 꽃이 너무 예뻐요. 별꽃이 이렇게 노란 색깔 별 모양 꽃이 너무 화사하고 예쁘게 피는 아이예요. 그리고 박화장은 물들면 빨갛게 물은 드는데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물들기가 조금 어려운 아이 중에 하나기는 해요. 그래도 오래되면 물은 다 잘 드니까요. 이렇게 좀 짧은 수형 아이도 있고 요거는 랜덤으로 보내드릴 수밖에 없어요. 요런 아이도 있고. 그래서 14,000원이고 이렇게 매대에서 나와서 목대는 목질이 된 아이들이고요. 박화장은 보내면서 지금 포장하면서 조금 부러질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최대한 잘해서 보내드리도록 해볼게요. 그리고 혹시 부러진 아이들은 그냥 같이 꺾어서 심어 놓으시면 잘 자라기는 하고 이게 부러진 가지 안쪽으로는 또 자구도 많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기르시면 돼요. 14,000원짜리예요. 예쁘죠? <laughs> 이런 거 늘어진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키우셔야 좋고 좀 깔끔한 수형 찾으시는 분들은 권해드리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박화장 약간 중대품 훨씬 커요. 요거 작은 거랑 비교해 보시면 작은 거는 이렇게 가지가 이 정도고 큰 아이는 저만큼이고 그래서 사이즈 차이가 좀 있고요. 요거는 20,000원짜리예요. 이렇게 저 뒤에 아이도 20,000원짜리 좀 큰 아이인데 이건 포장을 어떻게 해서 보내야 할까요? <laughs> 영상을 찍으면서도 참 조금 고민스럽네요. 잘 싸서 보내드릴게요. 최대한.
클라우쿰이라는 아이예요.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리틀 주얼이랑 과는 비슷한 과고요. 이렇게 잎장이 훨씬 조금 더 짧고 통통한 아이예요. 보라 색깔로 물들고요. 보랏빛이 굉장히 멋있죠. 백분이 있으면서 보라색이 생겨서 몽환적인 느낌을 주면서 멋있고요. 이 아이도 목대 생기기 어려운 아이인데 지금 목대가 조금 많이 올라왔어요. 이 아이는 조금 더 큰 사이즈라 14,000원짜리 아이고요. 크기는 지금 전체적으로 한 18cm 이 정도 위에 부분 18cm 정도 넓은 부분이 되고, 그다음에 아래에 있는 아이들도 이렇게 예쁘게 나왔고요. 키가 20cm 훨씬 넘어요. 22cm 정도 되네요. 그래서 수형이 좀 있는 아이 화분에 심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아이도 클라우쿰인데요. 요거는 조금 더 작은 사이즈예요. 조금 더 작은 중간 사이즈고요. 이렇게 얼굴이 자구가 아래에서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위에는 엄마 얼굴은 목대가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고요. 크기는 15cm 정도예요. 15cm에 높이도 15cm 정도 돼요. 그래서 요거 아까 소개해드린 중품보다는 조금 작은 사이즈예요. 비교가 되실까요? 큰 거, 작은 거. 왼쪽 게 14,000원짜리, 오른쪽 게 10,000원짜리입니다. 청키예요. 청키인데 요거 신데렐라도 닮았고 뭐 그리니치 카울도 닮았고 그런 중간 정도 되는 느낌의 아이고요. 12,000원인데 요게 좀 중대품 정도 되는 크기예요. 그래서 그 사이즈가 이게 한 20cm 정도 되더라고요. 크기가 20cm 정도 되고 높이는 한 12cm 요 정도 돼요. 그 위에 올라온 아기 빼고요. 그리고 요거는 완전 묵은 아이는 아니어서 목질이 완전히 되지는 않았고 이제 그거는 붙여서 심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런 비슷한 아이들이 3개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목대가 이렇게 좀 높은 아이가 하나 있어요. 이 아이는 수형을 이렇게 잡아놓은 아이인데 이런 아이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좀 높은 아이는 먼저 주문하시는 분에게 보내드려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묵둥이 빅레드 철화예요. 요거 좀 묵은 상품이고요. 이렇게 생얼들 이렇게 나와 있고 철화도 중간중간 엮여 있어요. 그래서 철화 군생이라고 보시면 되는 아이예요. 지금 이렇게 컬러감이 붉은 색깔로 물이 굉장히 잘 드는 아이고요. 요거는 지금 26,000원이에요. 빅레드 철화. 그리고 크기가 조금 커요. 요 아이 대품 정도에 들어가는 아이예요. 그래서 크기는 25cm 정도 되네요. 25cm의 높이는 12cm 정도 돼요. 그래서 조금 큰 아이고요. 멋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다른 아이들도 이렇게 붉게 물들고 예쁜 아이들로 중간중간 생얼들이 많은 아이들로 또 선별해서 골라왔습니다. 이렇게.
멋있죠? <laughs> 철화 좋아하시는 분들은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엄마랑 저를 믿고 주문을 많이들 해주시고 그래서 품절도 되고 또 조회수도 많이 조회가 되고 그래서 정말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 더 열심히 노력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